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폴카TV의 이은경.
예, 저는 상림예다원의 공주영입니다.
네. 옆에 계신 이렇게 우아하게 저희 무언가 입고 있죠. 저희가 여성벤처협회에서 회원사로
네, 저는 우리 문화를 사랑하고 전하는 예절 지도사, 또 다례 지도사인 상림예다원 원장 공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공주예요.
<laughs>
공주영. <laughs> 공주님 같이.
어,
죄송한데 제가 연세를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어머, <laughs> 네.
네. 올해 어떻게 되십니까?
아, 네, 5학년 4반입니다.
5학년 4반.
네.
저희 막내 아들이 5학년인데 <laughs> 막내 아들이랑 동갑이십니다.
<laughs> 아, 네. 예.
오른쪽.
네. 그래서 차를 따를 때는 항상 우리가 손가락을 이렇게 어디 가면 꼭 이렇게 벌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벌리는 게 아니라 무조건 다 이렇게 잡고 그 앞에다 이렇게 따라 드릴 때 그릇보다 조금 높은 높이에서 따르다 보면 어떻게 할까요? 소리가 너무 맑고 이쁘죠? 예, 그래서 그릇,
소리가 참 나는 행복하더라.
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찻잔 속에 지금 또 물고기가 한 마리 노닐고 있죠.
네, 물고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찻잔 잡는,
이렇게 이쪽이 국, 이쪽이 밥, 다식을 왼쪽에 놓고 차는 오른쪽으로 놓고 먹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멀리서 가끔 인사 나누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지나가는 공주 선생님이셨거든요.
네,
<laughs> 그런데 이렇게 오늘 시간도 많고 또 수업도 없고 <laughs> 한가한 시간이 거의 없으셨대요.
그
20년 넘게 차 공부를 하시고 또 이렇게 학생들과 이렇게 많은 시간을 가지시면서 아, 언젠가 한번 좀 쉬었으면 좋겠다. 쉬는 날이 좀 있으면 좋겠다. 이틀이라도 쉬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셨대요. 근데 지금 연장 얼마 동안 놀고 계십니까?
지금 방학까지 해서 올 1월부터니까, 예, 지금 4개월째.
4개월째. 4개월, 3, 42, 120일 <laughs> 동안 막 이렇게 아주 여유롭게 쉬고 계신 공주영 선생님이십니다.
네.
지금 제가 여기 들어오면서 밖에서 사진을 찍었어요.
아, 네.
한옥집이죠? 여기가?
예, 퓨전 한옥이죠.
네.
완전한 한옥이 아니고 퓨전 한옥.
문화동에서 위치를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요? 여기가?
한밭도서관, 예, 후문 쪽으로 해서 산을 올라가는 방향대로 조금만 올라오시면 바로 있습니다.
네, 문화동인데요.
예, 한밭도서관 뒤.
한밭도서관 뒤편 문화동 산속에, 산속까지는 아니고 바로 길가에서 이렇게 올라오니까 바로 있더라고요.
네. 예. 예, 입구에. 예. 예.
너무나 멋진 한옥집이라서 와, 막 좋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예.
앞으로 100세까지, 120세까지?
예. 사는 날까지는, 예, 건강 유지되면 열심히 우리 문화를 전하고 또 아끼고 또 그것을 또 나누는데, 예, 저는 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폴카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치마가 아니고 바지를 입었을 때는 방석에 어떻게 앉아야 되나요?
방석은 들어가고 나올 때가 제일 중요해요.
아, 네.
예, 그래서 들어갈 때는 무조건, 네, 이렇게 방석이 있으면 무조건 무릎 걸음입니다. 여기는 지금 보료가 깔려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방석이 있으셨을 때는, 예, 여기 앞에가 있으면 여유가 있으면 이렇게 무릎 걸음으로, 예, 무릎 걸음으로 들어가서 앉은 다음에 만약에 연장자 어른이 계시면 편히 앉아도 될까요?
네.
여쭤보셔야 돼요. 내가 그냥 아빠 다리 쫙, 예, 요즘은 나비다리라고도 하더라고요.
아.
나비다리하고 쫙 하고 앉는 게 아니라 어른이 만약에 계시면 편히 앉아도 될까요? 여쭤본 다음에, 아, 편히 앉으세요. 그러면 당연히 감사합니다 하고 방석 앞부분, 이 끝부분은 살짝 누르시면서, 예, 인어공주 다리라고 표현을 하는데 옆으로, 예, 이렇게 빼서 가부좌를 하시고 손은 가운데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어날 때는 다시 펴서 이렇게 또, 예, 무릎 걸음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 앞에서 이렇게 들면 되죠. 예, 차가 들어가면 물고기가 조금 더 잉어가 커 보입니다.
이거 한 입에 확 먹어도 된다고 하셨죠?
아니에요. 잘라 드시면 돼요.
그러지 말라고 아까부터
<laughs>
<laughs> 세 번. 그러니까 한 번 더.
마시고 내려놓을 때 여자들은 이제 립스틱 같은 거에 묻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놓고 가면 차 하시는 선생님들은 상당히 싫어해. 그러니까 근데 우리 집에 와서 누가 커피잔에 이 립스틱 이만큼 묻혀놓고 가면 싫잖아요. 내려놓을 때도 살짝 보고 묻은 자리는 살짝 닦아서 예, 이렇게 놓는 이 예의가 있으면 다음에 그분은 또 차 초대해서 차를 주고 싶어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그 사람의 인격이 나오고 인품이 묻어나기 때문에 아, 귀찮다가 아니라 조금만 신경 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법들, 그러니까 어디 가서 결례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막아주는 것들을 제가 이제 차를 통해서 다 가르쳐드리고.
이게 기본입니다.
아, 네, 저도
선생님도 얼른 찍으십시오.
이렇게? 아니, 눌러야 되는데.
셀카도 잘 못 찍으시는 선생님.
어떻게 찍어야 되나요?
어떻게?
카메라는 좋습니다.
카메라 저렇게 깨끗한데.
그러네.
하나, 둘, 셋. 10초 기다리십시오. 이거 뭡니까, 뭡니까?
천천히. 아니, 제가 안 했어요.
10초, 2초, 1초, 땡.
제가 안 했어요. 뭐 눌렀죠?
설정됐습니다.
손가락, 네 손가락에 다 붙여서 이렇게 마주를 때 이렇게 잡아서 입이 내려오시면, 마중 나오시면 안 되고요. 몸은 가만히 있고 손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찻잔.
여러분, 끌림 언니.
생강진액 사랑해주세요.
상림예다원 놀러오세요.
내 몸의 기운 꼭 기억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폴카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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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laughs>
자, 저는 폴카닷의 이은경.
이숙정?
공주영.
끌림 언니 김혜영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